빛나는 졸업장을 타신 언니께 꽃다발을 한아름 선사합니다. 물려받은 책으로.
오랫동안의 형설의 공을 쌓은 끝에 영예의 졸업장을 쥐고 교문을 나서는 졸업기가 다가왔습니다. 그런데 금년도에 국민학교를 나오는 졸업생은 전국에서 삼십육만 천 명에 달하며 중학교의 수용 능력은 총체적으로 보아서 그 숫자의 대부분을 수용할 수 있는 십팔만 천삼백팔십 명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남녀 중학교의 졸업생 수는 십사만 사천여 명이며 그중 칠 할이 상급학교 진학을 희망하고 있는데 고등학교에서는 지원자의 구 할을 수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한편 고등학교의 졸업생 수는 팔만 육천백삼십 명, 진학 희망자가 그중 사 할인 삼만 오천 명, 그러나 대학의 모집 인원이 약 이만 명으로서 가장 좁은 문을 이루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랫동안의 학업을 끝마치고 이제는 사회에 진출할 남녀대학의 졸업생 수는 초급대학을 포함해서 일만 육천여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. 대학 교육을 마치고 학원을 떠나는 이들에게는 이 졸업식은 일생 중에 하나의 전환기라고도 할 수 있을 것이며 그들의 심중에는 희망과 포부가 가득 차 있을 것입니다.